그치요? 자, 유년부답게 큰 소리로 막 이렇게 외쳐보도록 해요. 준비? 자, 준비가 됐나? 전사님께 보여주세요. 전사님의 눈 엄청 좋아서 저 끝에까지 다 보여요. 자, 준비됐나요? 네. 준비. 자, 아직 말씀 글씨 잘 못 읽겠으면 전사님도 알려줄 거야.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이야. 자, 이제 다 읽을 수 있지? 준비! 시작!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 다시 한번 더 크게. 우리 6대 교구 7대 교구 소리가 안 들린다. 준비 시작! 맞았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는 것은 어떻게 오셨다 그랬어요? 말씀대로 오셨대요. 자, 그런데 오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셨다고 하는데 그 말씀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예수님에 대해서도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런데 먼저 전세 말씀 나누기 전에 퀴즈 내겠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한 권이 아니래. 몇 권일까요? 아는 친구? 66권! 와, 어떻게 맞지? 이거 엄청 어려운 건데? 이야, 그래? 그러면 조금 더 어려운 걸 낼 건데. 자, 전사님 손에 뭐가 있게? 우와, 이거 뻥 아니야? 이거 봐봐, 이거 봐, 이거 봐. 있어, 진짜 있다. 자, 준비. 자, 귀를 쫑긋 세워봐. 자, 하나님의 말씀이 66권인데, 근데 있잖아. 거기에는 두 가지의 분류가 되어 있어. 나눠 있어. 신약과 구약. 자, 그렇다면 신약이 몇 권이고 구약이 몇 권인지 말할 수 있는 친구? 이상한데 갑자기 자꾸 뒤늦게 손을 든 친구가 있는데 우리 아까 담대하게 말한 그 친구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줘볼까? 아까 용기 있게 말했으니까 오케이. 자, 담대하게 얘기해보세요. 신약이 몇 권, 구약이 몇 권인가요? 일어나서 얘기해주세요. 둘이 같이 얘기할 거야? 좋아, 좋아. 자, 처음에 신약이 몇 권이에요? 그러면 구약이 몇 권이에요? 헉, 맞았어요? 이야, 박수! 자, 두 사람이 같이 맞췄으니까 이게 엄청 큰 돈이니까 나눠서 쓰도록 전사님이 한 장 줄 거야. 축하해. 박수! 자, 실망하지 말아요. 전사님 손에 한 장이 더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자, 오늘 한번 눈 불똥튀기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오늘 말씀대로 오셨대. 그런데 있잖아. 이번 주는 말씀이 두 군데야, 두 군데. 로마서 11장 33절부터 36절의 말씀에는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풍성하신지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것이래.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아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비밀을 알 수가 있어. 그게 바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생명을 얻게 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잘 듣고 깨닫고 믿는 믿음이 생기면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될까요? 구원? 구원 맞았어. 그런데 성경에 근거해봐. 본문에 무엇을 얻게 될까? 생명, 생명. 아, 요것들이 아주 눈치가 <laughs> 들어가지고. 맞아. 자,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 자, 아까 우리 애니메이션을 보니까 예수님이 말씀에 약속하신 대로 선지자의 예언대로 다 정확하게 이 땅에 오신 것을 보여주셨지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정확하게 조금은 알아야 돼. 왜? 우리는 멋진 렘넌트들이니까. 자, 우리는 말이야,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은 구약, 신약. 구약의 저 약자는 무슨 말이냐면 약속을 말하는 거야. 구약은 옛 언약. 하나님과 인간과 맺는 약속을 언약이라고 그래요. 그런 약속 구약이라고 하고요. 그 구약이 쓰여져 있는 성경 66권 중에 39권이 구약 말씀이에요. 그리고 27권으로 되어 있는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가 신약이에요. 다시 말해서 신약은 예수님이 오셔서 그 하신 일을 기록한 새로운 약속이다 라고 해서 신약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이 이렇게 66권이라고 하는 많은 책을 모아놓았지만 그 약속은 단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어요. 누굴까? 그렇지. 와, 우리 유년부 너무 똑똑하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옛 언약인 구약은 뭘 말하냐면, 얘들아 얘들아 사람들아, 이 땅에 구원할 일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그런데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약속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말했어요. 다시 한번 그 이름을 뭐라 했다고? 메시아. 그런데 그 메시아로 약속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딱 탄생하시고 난 이후에 오병이어 기적도 일으키시고 물가도 걸으시고 뭐 병자도 고치신 여러 가지 일을 하시면서 또 뭘 말씀하시냐면, 얘들아 얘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구원을 주기 위해 보낸다고 약속했던 그 메시아가 도대체 누구냐 하면 그가 바로 나사렛에서 탄생한 예수 그리스도야 라고 말씀하신 거야. 다시 말하면 구약은 하나님과 인간에게 주신 약속의 출발이면 신약은 그 약속을 성취해서 마지막까지 표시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성경 66권은 아까 말한 것처럼 단 한 사람 누구를 가리키는 거라고?
예수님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자, 우리 친구들은 이미 성경 66권을 다 읽지 못했지만 와, 완전 다 주제를 알아버렸어. 그런데 하나님은 66권의 각 권마다 너무너무 놀랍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또 중요한 건 한 가지가 있어요. 자, 성경 말씀은 우리가 무엇으로 보지요? 글자로 보나요? 뭘로 볼까요? 말씀. 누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자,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없어. 환상중에 들었다. 그럼 전사님 개인적으로 만나야 돼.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듣는 거야. 오늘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을 만나는 길, 유일한 길은 예수님밖에 없어. 오늘 요한복음 20장 31절을 통해서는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이 이 성경을 기록한 이유는 말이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생명 얻기 위해서 주신 것이다 라고 알려주시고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은 잘못된 게 있을까? 있을까? 그러면 틀린 것이 있을까? 조금 빠져먹은 게 있을까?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믿는데 부족할까요? 부족하지 않을까요? 부족하지 않아요. 성경은 완벽해. 성경은 완전해. 성경은 틀린 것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은요, 가장 멋진 믿음을 갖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믿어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많이 많이 믿는 친구는 믿음이 그만큼 점점 점점 커지게 되는 거야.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고 지금 이 시간 누구처럼 자꾸 딴짓을 하면 내 마음속에 믿음이 커질까 작아질까? 맞아요. 내 마음속은요, 말씀 먹고 무럭무럭 자라는 믿음의 장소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담기지 않으면 작은 마음 그대로밖에 안 되고 사탄이가 맨날 와서 쪼아먹히는 사탄의 밥 될 수 있어. 내 마음이. 내 마음 어떻게 지켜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주 매주 매일매일 담아야 돼. 다시 한번 우리 소리치자. 사탄이 듣고 깜짝 놀라도록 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지켜요. 아멘. 맞아요. 사탄이 듣고 깜짝 놀랐어. 도망가 버렸어. 자, 첫 번째, 성경은요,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냐면 구원받는 길을 알려주어요. 다시 한번, 성경은 무엇을 알려준다고요? 구원을 얻는 길, 구원의 길. 성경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다른 이름으로서는 절대 구원받을 수가 없는 죄인이야. 우리는요, 나와 상관은 없지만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무슨 죄를 지었지요?
맞아요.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어버렸어. 거기 몇 대 교구야? 야, 5대 교구에 저런 멋진 친구가 있었네. 자, 다른 교구도 긴장해. 자, 하나님이 유일하게 죄 없으신 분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 그래서 그분은요, 참된 뭐라고 우리가 얘기하더라? 땡? 왕 아닌데? 어? 그렇지, 제사장. 자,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분, 참 제사장. 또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말이야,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지 않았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어. 그걸 뭐라고 할까 또? 참 선지자. 여기 도대체 몇 대 교구야? 2대 교구. 야, 2대 교구 제일 적은 숫자인데 완전 알짜지 들었네. 그치요? 자, 마지막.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선지자, 제사장, 마지막. 참 뭐야? 참 왕은 어떤 일을 하시지요? 사탄의 머리를 깨뜨렸어. 자, 사람은 왜 못하는데? 우리 가서 막 뱀을 막 이렇게 죽일 수 있는데 왜 그러지, 요한아? 몰라요? 어? 우리 다락방 때도 얘기했는데? 좀 어려운 답이다. <laughs> 예수님이 말이야. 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되신 분이 예수님인데 이 세 가지를 통틀어서 뭐라 한다고? 뭐라 한다고요? 그렇지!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생명을 얻는 구원의 방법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게 어디에 적혀 있다고요? 어디에 적혀 있어요? 성경에. 집에 있는 라바 동화책에 그려져 있어? 안 나와. 내가 아무리 즐겁게 읽고 있는 백설공주 동화에 나와요? 안 나와요. 오직 성경에만 나와 있어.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구원의 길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오늘 요한복음 20장 31절에도 그렇게 적혀 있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기만 하면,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셔드리기만 하면, 이걸 뭐라 그럴까? 한마디로? 뭐랄까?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서 영원히 그분과 함께 할 수 있고요. 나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걸 뭐라 그럴까? 두 글자로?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뭘 고백해야 돼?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나와요. 뭘까요?
영접! 야, 오늘 5대 교육 정말 멋져. 영접이야, 영접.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내게 있는 죄와 사망과 어둠의 세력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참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영적인 최고의 모든 것들을 회복할 수 있는 누구의 자녀가 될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건널 수 없는 저 먼 먼 이 거리를 오직 예수님만이 건너게 해서 구원받게끔 해주시는 거지요. 감사하지요. 자, 여기는 우리 모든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 맞나요? 구원받았어요? 그렇다면 우린 누구 자녀인가요? 하나님의 자녀. 맞아. 이건 정말 정말 절대 잃어버리면 안 돼요. 그치요? 자, 그런데 이걸 보고 한마디로 해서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거, 구원받은 렘넌트라는 거, 이게 가장 멋진 이름이야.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겠어요. 자, 이거 보세요. 응애 응애, 애기가 울고 있네. 왜 우는 걸까? 왜 우는 걸까? 배고파서. 어떻게 알았지? 저 아이 지금 엄청 배가 고파요. 그러면 저 배고픈 아이는 뭘 먹어야 될까? 아까 전사님이 저기 사무실에 보니까 맛있는 샌드위치가 있던데 그거 주면 될까? 아니야. 뭐 먹어야 돼? 엄마 찌찌, 그치? 엄마의 왜 그래? 조금 전도 먹지 않았어 너희들? 어? 하나님의 이 영적인 신령한 젖을 먹으라고 했어. 어린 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도 우리는 언제나 보살핌이 필요한 아기와 같아요. 아기는 힘이 많나요? 힘이 없어요. 배가 고프다고 말 잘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울 수밖에 없지. 자, 하나님은 말이야, 우리에게 이렇게 순수하고 예쁜 아가처럼 우리의 마음이 항상 엄마의 젖을 사랑하고 엄마를 막 없으면 죽을 것처럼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원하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 순전한 아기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사랑하라 라고 얘기하셨어요. 아이가 엄마의 젖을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왜 죽지요? 먹지 못하니까. 먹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맞아요. 굶어 죽어요. 원래 엄마의 젖은요, 모든 게 다 들어있대. 어릴 때 먹는 아가애가 먹는 찌찌는. 그런데 이게 먹기 싫다고 도망다니고 안 먹는다고 입을 다물어버리면 젖을 먹지 못해서 마르고 병이 걸리고 결국은 죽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너희들도 엄마의 젖과 같이 신령한 젖, 하나님의 영적인 것을 항상 사랑하고 간절함을 가져라 라는 말씀을 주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신령한 젖을 사랑하는 렘넌트는 어떻게 하는 렘넌트냐? 항상 그 마음과 생각에 무엇이 담겨 있어야 될까?
그렇지요. 아까 전사님이 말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뭐라 그랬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먹으려면 뭘 많이 하라 그랬지? 어떻게 하라 그랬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먹어요? 어디에 담아야 된다 그랬어? 어디? 마음에. 그런데 마음에 잘 담으려면 뭐에 집중을 잘해야 된다? 뭘까? 뭘까? 예배예요. 자, 맞아요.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내 마음에 담는 것을 잘해야 돼. 또 신령한 젖을 사랑하는 렘넌트는 또 뭘 잘해야 되냐면 하나님과 예수님과 늘 소통하는 것을 잘해야 돼. 그게 바로 다른 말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어떤 것 갖고 기도하지요? 예쁜 손하고 또 우리의 마음은 뭘 잘 생각하고 기도해야 될까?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 믿음은 그냥 내가 가만히 있다고 생기지는 않아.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담겨서 그로부터 나타난 믿음의 힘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저는 내 마음에 말씀을 잘 담기지 않아요 라고 진실한 고백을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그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믿음을 담아주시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전사님 따라하세요. 신령한 젖을 사랑하는 렘넌트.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1월 10일 날 어디 간다 그랬지요? 1+1 친구와 떠나는 통통통 겨울 소풍 언제 간다 그랬지요? 1월 10일 토요일 날 우리 친구들이요, 친구와 함께 와서 뭘 실천할 거냐면 초대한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 친구를 위하여 계속 관심을 가지고 돕는 거, 그것도 전도야. 우리 친구들이 전도하니까 되게 어려워하는데 가서 가자 이 쪼르는 게 전도가 아니야. 전도는 무엇부터 시작하는 거냐면 기도부터 하는 거야. 전도는 무엇부터 시작하냐면 사랑하는 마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친구가 있나요? 그렇다면 그 친구를 이따가 분반 공부 시간에 그 친구를 함께 선생님과 얘기하고 기도하도록 하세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또 전도를 실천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신령한 젖을 사모한다 이 말은요, 우리에게 전도하는 렘넌트로서 실천해야 되는 세 가지를 말하는 것이에요. 첫 번째, 무엇에 집중하자 했지요? 이 세 가지 다 말할 수 있는 친구. 두 번째, 기도. 세 번째, 박수! 다 맞췄어. 예배 집중, 기도로 소통하고 마지막에 전도. 와, 이거 너무 큰 상인데? 야, 다음 주를 더 기대하며. 자, 지성이 거 박수! 아, 잘했어. 전사님이 마지막에 못 주면 어떡하나? 걱정했더니 우리 멋진 친구가 숨겨져 있었네. 자, 이제 칠판 보세요. 자, 오늘 말씀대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그랬는데, 자, 첫 번째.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곳이 뭐라 그랬지? 자, 성경은 몇 권으로 돼 있다 했나요? 66권. 자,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어요. 옛날의 약속, 어떤 약속? 구약. 그리고 신약. 어? 여기는 새 친구인데 어떻게 맞췄지? 이야, 우리 유년부 세 가지고 새 친구도 다르구나. 자, 구약과 신약은 단 한 분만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분은 누군가요? 그렇지요. 예수 그리스도. 자, 구약에서는 예수님이 누구로 오신다고 약속했다 그랬지? 세 글자. 메시아. 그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신약에서는 누구로 오셨다 그랬어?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절대 잃어버리지 마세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경은 말이야 아주 중요한 걸 말하고 계세요. 성경은 무엇을 알려준다 그랬지요? 성경은 무엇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모든 인간이 무엇이 꼭 필요하다 그랬지? 성경은 무엇을 알려준다? 구원의 길. 자, 구원의 길은 오직 누구만을 통해서 받을 수 있나요? 어? 예수님. 우리 주한이 멋져. 맞았어. 구원의 길을 알려주고 계세요. 자, 이 구원의 길을 알려주시면서 우리에게는 필요한 게 딱 한 가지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예? 어떻게 해야 될까? 뭐가 필요할까? 믿음. 그렇지요. 내 마음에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영접을 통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 자녀가 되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자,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는 자, 무엇을 사랑하라고 그랬어? 어? 엄마?